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자유라는 용어를 되게 많이 얘기하고 있다. 인권, 민주주의 얘기를 많이 한다. 근데 하나가 빠졌다. 평화다. 야권 인사들이 그래서 윤 정부의 대북 정책을 비판할 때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그래도 이어나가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다. 평화는 대북 정책의 과정이나 목표를 좀 대변하는 굉장히 자체였지 않나요? 지난 정권에서. 근데 그 자체가 없어진 거에 대한 허탈함도 지금의 야권 인사들이 많이 느끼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윤 정부가 평화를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비판하는 거는 윤 정부 입장에서는 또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평화의 조건이나 지속 가능한 평화를 얘기하려고 했던 건 아닌가, 이제 그런 부분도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유가 평화 만들어내고 평화는 자유를 지켜주고 그런 이제 선순환을 만들고 상호 보완성을 얘기하고 있는 걸 수 있는데 이제 그게 전혀 아까 말한 정쟁화 때문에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 그럼 평화라는 건 반드시 개개인의 자유와 인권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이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사회도 이제 공감대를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자유나 인권을 토대로 하는 어떤 보편적 가치에 근거한 평화만이 진정한 평화고 지속 가능한 평화. 그리고 그러한 평화를 우리가 가지고 국제사회로 나가야 국제사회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에 좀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나라에서 좀 대한민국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보여야 국제사회 연대에 있어서도 리더십도 발휘할 수 있고 또 국제사회 연대에 있어서 주도적 역할 또 신뢰를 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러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그 북한 인권 부분은 4월 미국 상하원 합동회의 연설에서 윤 대통령이 연설한 그 북한 인권 실상을 자세히 설명해서 참혹한 상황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 북한 인권의 개선의 시작이다. 그 인권에 대한 것을 전 세계에 알리고 북한 주민에게 자유를 전달하는 의무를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게 가장 윤석열 정부의 북한 인권에 대한 다른 정권과의 차별한 것 같아요. 지난 정권은 차치하고더라도 그 전 정권들도 보면 상하원 합동회의를 연설을 했던 분들이 더러 있었지 않습니까? 세네 분, 네 분. 근데 다 인권에 대해서 이렇게 아예 앞으로 대고 했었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2016년에 북한 인권법이 통과됐죠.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제 저 같은 이제 대사 임명하는 거, 그다음 인권재단 만드는 거, 그건 아직도 지금 못 되고 있죠. 그리고 이런 인권 유린에 대해서 조사하고 보고하는 보고서를 발행하는 거였는데 그 보고서도 계속 만들지 못하다가 이번에 이제 처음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최초의 공식 보고서인 점에서 의의도 있지만 그 여야가 어렵사리 합의해서 통과시킨 북한 인권법을 법적 이행을 한다는 의미에서 저는 더 의의를 좀 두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북한 지도부가 체제 유지를 위한 투트랙으로 핵무기 개발과 인권 탄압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연결해서 함께 제기하는 거는 저는 올바른 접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또 얘기를 했다라는 걸 저는 의의를 갖는데요. 핵하고 인권의 무게를 비슷하게 두는 게 사실은 비정상적인 접근을 정상화하는 저는 시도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걸 위해서 아까 책임 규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통일연구원에서요, 우리나라에서 완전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북한 정권은 변화되고 있느냐 해서 나름 그 김정은 정권 10년을 포함해서 이렇게 좀 노력을 해서 만든 게 이번에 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정리해서 내년에는 좀 더 체계적으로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중일이 진짜 굉장히 같이 안보리에 앉아서 북한 문제를 포함한 많은 글로벌 이슈, 안보 이슈를 다루는 굉장히 유니크한 기회가 내년에 옵니다. 아마 여기서 북한 핵 문제나 북한 인권 문제를 얘기하는 게 북한한테는 상당한 부담 아니면 상당히 좀 눈에 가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긍정적 사인이 될 수도 있지만, 아까 제가 모두의 다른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한중일이 너무 똘똘 뭉쳐서 안보리에서 뭔가를 추진하는 거는 저는 고도의 또 세심한 전략적 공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한미일이 유사 입장 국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무 똘똘 뭉쳐서 똑같은 이야기를 추진하면 그게 약간 역효과를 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중간 국가들이나 이런 데에서. 왜냐하면 많은 국가들이 미국이 뭐 이란이나 특히 이번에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에 대한 제재하는 거에 동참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서도 너무 한미일이 뭉쳐서 공격하는 모드로 가게 되면 이 중간 국가가 조금 주춤하는 부분을 보이면 역효과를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저는 책임 규명이 반드시 우선권을 가지고 진행되어야 된다고 믿는 사람이지만 그 방법에 있어서는 좀 고도한 외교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 담대한 구상이라는 것을 좀 야권에서 희화하려는 것을 저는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데요. 제 용어로 바꾸면 건설적 관여입니다. Constructive engagement인데 저 역시 북한 주민들에게 우리가 신뢰를 받기 위해서는 그분들이 어려울 때 우리가 열심히 도왔다라는 그 부분이 통일 전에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걸 좀 믿는데, 북한 주민에게 우리가 직접적으로 줄 수 있으면 엄청 좋겠지만 뭐 현실적으로는 북한 정권을 통해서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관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걸 반대하고 있는 건 아니고, 사실 그게 지금 우리 통일부도 그렇고 그 윤 대통령 본인도 그러시고 대화의 문은 열려 있다라는 얘기들을 저는 빈말로만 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북한 정권과의 이런 교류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요. 사실 현실적으로 그래서 지금 북한 중국도 있고 이래서 또 미국과 일본에게 오히려 좀 더 슬쩍 뭐 이렇게 공을 한번 던져보려는 이제 그런 자세도 지금 보이면서 한국을 시체말로 왕따를 만들고 바이패스하려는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럴수록 저희는 유엔을 비롯한 국제기구를 통한 이런 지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국제기구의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특히 인도적 지원하는 부분들, 한국이 들어가면 이제 북한이 이제 좀 거부하는 입장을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참 속상하고 안타까운 거는 받아야 되는 측이 갑이 돼서 도와주겠다라는 사람들을 을로 만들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라는 지시를 하고 있는 이런 우스꽝스러운 상황 속에서 오히려 우리가 뭐 이념이 되었든 정책 방법이 되었든 그걸로 너무 두 개를 쫙 쪼개져 있는 우리 사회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북한 정권을 이롭게 하고 북한 정권만 너무 spoiled 시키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찌됐든 윤 정부는 책임 규명과 건설적 관여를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사실 뭐 정책으로도 나오고 있고 지금도 나름 그런 식으로 좀 노력하려고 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은 걸로 비춰지는 이제 그 부분은 조금 더 건설적으로 좀 봐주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가 비핵화 협상에서 인권 문제를 제기해야 하는 전략적 이유는 북한이 인권을 개선함으로써 뭐 이렇게 불량 국가 이미지를 벗고 정상 국가로 이제 인식되고 신뢰를 얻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북한한테 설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정치범 수용소 폐지하고 주민들의 알 권리인 정보 유입 좀 허용하고 구호식량 전용하지 않고 필요한 주민한테 충분한 양을 제공하는 투명성 같은 걸 보이면 국제사회는 북한 정권이 개방에 대한 전략적 선택을 한 것으로 인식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북한 비핵화와 인권 문제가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대북 정책에 있어서 인권 문제의 우선순위를 부여해야 된다는 거고, 만약 북한 내에서 인권 상황이 개선되지 않으면 설사 비핵화 협상이 원만하게 이루어져서 현장 방문을 해야 되잖아요. 현장 방문을 시작해도 효과적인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북한이 자국 내의 인권 실상이나 여러 결점을 숨기고 싶으니까 철저히 막겠죠. 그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북한과의 협상이 재개되면 그 초기 단계부터 인권 문제나 그런 부분을 제기해서 협상이 원활하게 된 후에도 인권 문제가 걸림돌이 되지 않으려면, 그리고 북한이 갑자기 검증 문제에 대해서 태도를 바꾸게 하지 않으려면 아예 북한의 핵협상이건 북한과의 정치적 협상에 있어서 초기 단계부터 인권 문제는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대북 정책이나 협상 과정에서 인권 개선이 경제적 보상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북한한테 지속적으로 강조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비핵화 과정에서 진전이 이루어져서 대북 제재가 이제 해제가 됐다고 쳐요. 근데 인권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미국이나 서방, 정권은 모르겠지만 미국 기업이나 서방 기업은 인권 유린이 예상되는 북한에는 투자를 망설이거나 포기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끊임없이 설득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죠.